탑은? 나 집 가고 싶은데.
기다려봐. 나 십 원만 있으면은 그거 된다. 자, 좀만 기다려봐.
나 집 가고 싶은데.
나 포션 하나 사야겠다.
지금 사천 원 모았는데.
지금 십 초 남았어. 빨리 타.
오케이, 타스.
나 사천 원 모았는데.
뭐야, 궁거리 별로 안 되네.
어, 공거리 진짜 안 돼.
나 죽어서 집 가긴 싫은데.
아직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근데 이지말 계속 무시당하고 있다? 이지 죽었어? 어?
어? 뭐라 했어?
이지말 계속 무시당하고 있다고.
다크 발키리한테 졌어.
어?
아, 그니까.
불지옥길.
<laughs> 어떻게 나오다가 똥 살 수가 있어.
그러게.
야, 사천 원
퍼펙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모았거든? 그리고 지금 집 가서 일 코어를 그 뭐,
집을 갔어야지.
아니, 저기 집에 갔을 때 너도 집에 가야지. 뭐 하는 거야?
텔 탔어.
그럼 너도 차 타야지.
아까워. 왔어.
어?
일 코어 뽑았다.
우리 정글 사람이 아니야.
<laughs>
와, 아지르도 사람 아니다, 진짜.
뭔가 이기고 있는데 좀 불안해.
다른 라인이 똥이라서.
좋아, 블랭을 때렸다. 제발.
야, 그거 괜찮냐? 그 더블유 있으면 잡는데. 아이고, 못 잡.
어,
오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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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나 가고 있거든? 궁 가자, 바로. 이쪽 근처로 와.
어.
근처로 와. 궁. 오케이.
됐다. 들어가생. 뭐야, 안 죽었어?
뭐야, 안 뒤졌어? 아, 뭘? <laughs>
아, 얘 탱 갔어, 씨.
어디 갔어?
왜 녹화만 하면 우리 이러냐?
녹화 때문에.
어, 미안해. 어, 왜 이걸 때리지? 왜 저걸 때리지? 빠이요. 가자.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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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쟤 뭐하는가?
누구? 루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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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내 옷이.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thank you. 나 집 한번 가야겠다. 어, 야, 저기 쉬바나, 쉬비에나 여기 있어.
십이엔나.
쉬비에나, 비엔나?
쟤 노공이야.
쉬비에나는 궁, 온인, 온인지 안 온인지 보일 수가 있어서 편해. 너는 이거 해야 되나?
이렇게 된 이상, 나도, 보, 미드를 간다.
뭐가 나도. 좋아. 나도 미드를 가지.
top은 텔 타서 복귀하면 돼.
야, top 저거 어쩌냐?
텔 있어.
포탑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Q 다 맞춤.
야, top 가야겠다.
와우.
탐켄치 가자.
야, 방금 봤냐?
같이 가!
<laughs>
방금 세주아니 봤냐?
아, 설마, 설마 내려감?
설마가 원래.
내 차례.
이지영 올라와, 이지영 올라와.
내 차례인가. 내 차례인가.
어!
내 차례인가. 와우.
가자. 일로.
좋아, 드디어 이러시.
아이고.
야, 위쪽에.
저. 어, 저놈 잡, 죽이자.
형, 나 못 먹어줄 수도 있어. 노마나야. 야, 뒤에서 네 명이 덮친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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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못 이긴다.
야, 뒤치기 온다. 조심해. 칼리야, 너 그러다 또 먹힌다. 좋아, 좋아.
사곤상 어떤?
좋음. 아.
근데 내가 잘 큰 거 같은데, 킬만 보면은 잘 큰 거 같은데, 잘 큰 느낌이 안 나.
어! 나 뭐 한 거야, 방금.
저희 타겟팅 어디 갔어요?
먹을 만한 남, 남겨놔.
나 가갑 샀어. 아무도 날 못 말려.
금방 돌아올 거야?
갔다 와. 아니.
상대 에이피 카타밖에 없지.
어, 근데 카타가 좀 세.
근데 카타, 그치.
음.
어, 그러면은 정령의 형상을 가는가.
왜 너냐?
음. 나 없이 왜 싸움?
야, 나 슈크림빵 먹고 있었는데 죽었어.
<laughs>
야, 쟤네 너 감시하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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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슈크림빵 먹고 있어서 한 손으로 하고 있었는데.
어, 이기네? 저 전멸 이큐 다 맞추면 이긴대. 어, 나 작년에 성남 살았는데.
뒤늦게 전멸을 뺐지만 이미 늦었었어.
아.
남잔 도박이지. 아, 잠시만, 잠시만.
불실 들어가, 그냥.
가자, 그냥 들어가. 남자 팩이야.
와우, 이 팩이는 아니야.
<laughs>
잘 죽어.
잘 가요. <laughs> 얘 Q만 몇,
근데 탐켄치 안 죽어. 그냥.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녹화를 늦- 늦게 해가지고 잘한 장면 다 안 들어갔어. 막 슈퍼 세이브 하는 장면.
좋아.
아, 왜 네가 유명해지냐.
잘하면 내 판 가겠는데? 이렇게만 하면은.
좋아. 기분 탓. 좋아, 마법사 하나 찾다.
가자.
뭐 한 거야?
아.
괜찮아, 노플이야.
야, 나 먹어줘. 어, 사람 살려. 저 개 무서워. 어, 야, 야, 야. 정말 안 먹어도 되는데.
완벽하다.
어! 안 돼!
사람임?
사라졌다.
<laughs> 어.
나는 보았다.
야, 칼리로 불측을 해. 이렇게 끌린 사람 처음 봄.
와우, 와우, 와우.
아니, 나 아지르 뒤로 숨으려고 했거든? 근데 아지르가 안 끌리고 내가 끌렸어.
야, 루덴 때문에 죽는 건 처음이다.
<laughs> 야, 상대 카타 인생 게임 나오나?
아, 근데 웃긴 거, 쟤 메자이 사잖아? 그럼 쟤만 죽여, 애들이. 그래서 쟤 메자이 판다?
<laughs> 괜찮아, 이거 이길 수 있어. 둔드라 둔드라.
형, 우리 보또 말리는데?
괜찮아, 무슨 말리지 않아.
괜찮아. 저거 터지면 봇 지금 동등한 거야. 터져도 동등한 거야. 와, 불쌍하다, 쟤도.
<laughs> 와, 뚜벅이 너무 불쌍하다.
뚜벅이, 진짜. 무슨 죄냐.
난 왜 이렇게 느리지?
어,
야,
난 원래 빠른 캐릭터인데. 오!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어.
쟤는 답이 없다. 너무 세.
내가 궁을 맞추고 이큐더블유를 하면은 지게. 아, 잠시만. 난 블랭을 싫어한다고.
<laughs>
내 아까운 비전을 빼게 할 순 없지.
어.
어? 잘하면 되겠는데?
<laughs> 마음이 바뀜.
궁 맞추고 생각이 달라졌어.
딱 궁을 맞춘 다음에, 어? 잘하면 되겠는데? 걔 궁 없어, 참고로.
아씨.
걔 궁 한 삼십 초 좀 덜 남았나?
어? 되겠는데?
어, 눈, 아, 눈객, 아, 심했다.
아, 안 돼.
좀 심했다.
블랭, 씨.
아, 근데 다행인 게 상대 쉬바나 나한테 개고통도 없겠다. 근딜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렇지. 어, 아무도 못 죽였어.
아, 루덴 샀으면 되는데.
이 피하면 뚜벅이. 얘 큐 피하면 프리딜.
와, 아지르 봐봐. 극혐이다.
오! 본 밀린, 아, 미드 밀린다.
얘만 아니면 돼. 자, 미대 내가 있어. 튼트라 튼트라 튼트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진짜 불쌍해.
일로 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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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이키.
어허!
야, 삼켜, 삼켜. 야, 아니, 나 궁 썼다고, 이씨.
뱉어! 뱉어! 뱉어!
나 궁 썼다고.
<laughs>
야,
<laughs>
어머, 어머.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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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넌 얼음!
제발. 아, 세이프.
어! 어, 오십오 금.
카타 개불쌍하다.
야,
<laughs>
밀자.
야, 그 와중에 나 어시 먹음.
그리고 더 불쌍한 건 쉬바나야. 날 못 때려.
좋아.
아, 그래도 형이 잘했네, 방금.
벤치가 먹는 건,
혈자, 나, 자, 큐한테 때리기 전에 뽑아치기 하는 줄 알고.
이거 맞으면 공속이 빨라져. 그리고 내가 유명해졌어.
왜 항상 네가 유명해지냐? 오호. 어야! 날.
<laughs> 같이 죽자.
어.
뭐가 오는데?
야야야, 먹을 수 있냐? 나. 어.
삼타를 때려야지 먹든가 말든가 하지.
아니 아니 나. 쟤 카타 나한테 궁 쓰면 나 원컴이라 그때 딱 먹어줘. 너 그때 어디 갔어?
아, 이리 와.
어, 여기 있네.
얘, 내가, 내가 도발할게.
나 궁 십 초.
니들이, 니들이 뒤를 맡아.
<laughs> 야, 너 죽는다.
아, 어, 그,
안녕? 일로 와세요.
야, 나 도발했는데 왜 옷이 없냐?
못 도망가? <laughs>
그니까. 가자. 야! <laughs> 이지는, 이지는 어쩌고.
아, 탐켄치 재미있는데?
탐켄치 좀 재밌어.
던질 때도 재밌어. 어.
와, 진짜. 개꿀잼이다. 가자.
오!
온다.
어, 어, 야, 야, 나 쭉 빼줘, 쭉 빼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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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어?
어.
막아줄게, 그냥 가.
안 돼, 우리, <laughs> 우리 탐켄치.
괜찮아, 궁 간다.
탐켄치.
궁 간다. 안 돼.
야, 궁 어디다 쓰냐? 중앙에다 써야지.
그냥 맵을 눌렀어.
어.
아, 재밌어.
야, 나 삼천오백 원 있다.
자자자자.
아, 탐켄치 희생 지린다.
아.
아, 우리 탐켄치.
내가 한 오 대 일로 십 초는 버텼지?
야, 너 있으면은 그거 두 배 되잖아, 체력.
어.
야, 일단 도와줘. 나 얘 싫어.
나 피업 좀.
<laughs> 불치. 불치.
야, 카타 죽임.
어? 어떻게 죽였대?
나 큐더블유 했는데 죽-
왜 상대 불치 뭐 있어? 어? 야, 저기 시바나, 시바나. 시바나, 시바나. 역시 시바나는 제 마음이 좀 좋아.
그거 알아? 나 방금 카타 죽여서 킬초 됐어.
아.
Hi.
여러분, 우리는 바론을 갈 시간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시를 먹을 수 있지. 못 먹잖아.
어.
쟤는 궁 써도 안 죽어. 제발. 아싸.
형, 칼리 어딨어? 오!
올라. 칼리 올라갔나? 어, 여기 있다. 야, 칼리 여기 있다.
그게 아니라 나 지금 삼 대를 싸우고 있잖아.
그러니까 왜 그런 짓을 해.
잘가.
가자. 먹어. 가자! 이리와! 여기서 잡아. 어, 뭐야. 바이바이. 야, 살려줘요. 아이고.
난 살아야 해.
아이고, 아이고.
살았다.
야, 거기서 죽으면 바론, 바론 날라간다, 바론.
하, 지금 방금 내가 한 게 없다.
아니야.
아, 시바나가 너무 탱을 갔다. 인정?
시바나?
어.
아니야, 그 시바나 내가 녹일게. 녹이진 못하고 재밌게 잡을 수 있어. 나,
내가 히드라를 가면 잡을 수 있어.
나도 재밌게 죽일 수 있어.
나 시바나 잡을 때가 제일 재밌더라. 오! <laughs> 오!
탐켄치 에이피야 에이디야.
루제는 약 보면
탐켄치? 몰라, 걔 봐봐. 그냥.
그냥 탱가.
어, 그냥 탱이 제일 좋아, 걔는.
맞아.
나 히드라 하나 가면 안 돼?
왔다.
차라리 거드라르가.
왔, 왔, 왔.
어?
거드라.
그니까 거드라 가려고.
야, 조냐.
근데 차라리 그것보다 탱템 다른 체력템 하나 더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알았어.
걔 E도 그거잖아. 체력 말하고.
알았어, 란두인 갈게, 알았어.
좋아, 좋아.
야, 근데 조냐 너무 사기 아니냐? 이더블유인데 조냐 썼어?
이거.
하, 개싫다. 어쩐지 도발하더라. 나도 조냐 사고 도발 살까? 조냐 사고 수, 조냐 수호천사 사고 워모그
야, 너도 존냐 빨리 사, 그러면.
나 top만 밀고 올게.
사고.
야. 어, 불치다, 불치다, 불치다.
오.
불치 잡아야지.
오.
불치 잡아야지.
시반하다.
불치 잡아야지. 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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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도와줘.
아니, 이 자식아. 야, 솔직히 그건 아니지. 와.
왜?
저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야, 너 그거 알아? 레오나 던졌잖아. 근데 궁은 쓸 수야. 한타 때 궁 썼어.
어, 쟤 계속 쓰더라.
안녕?
아, 잠시만, 나 얘 싫어해.
아, 씨, 얘 오기 전에 잡으려고 했는데.
저걸 놓쳐? 장난해?
야, 우리 둘 다 뚜벅이야.
야, 니들 저거는 그래도 피 좀 많잖아. 나 불치 피 몇인데 놓쳤는데. 아, 진짜 그놈을 못 잡냐.
야, 잠시만.
안녕, 내 거. <laughs>
안 돼.
피바 가는 것보다 차라리 이걸 가는 게 나을 것
그건 내 거야. 아, 안 돼.
어, 잠깐, 이거 어떻게 해?
같아. 나을, 나은가?
<laughs> 어디가?
낫나?
네가 먹었어. 야, 아지를 던지는데?
오.
아지르 쟤 원래 던지는 실력이야. 던지는 게.
아, 그렇구나.
어.
카타 막자.
카타야. 카타 한번 잘라야 돼. 카타가 지금 십사 킬.
아까 내가 한번 잘랐어.
야, 갈게. 탐켄치야. 가자. 가자. W를 준비해. 카타 W해. 카타 W 하면 대박이야. 야, 나 근처까지 왔다. 오케이, 아무나 W 해.
그래, 고마워.
와.
고마워.
사실 이건 내 거.
망할.
야, 뒤에 카타 온다. 뒤에 카타 온다고.
오! 잠깐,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잠깐만.
야, 거기 카타라고. 카타 있다고, 이 멍충아. 아싸.
가자. 야, 어디다 써?
실패했어. 아, 나 진짜. 카타우토 노려, 그냥.
야, 뒤에.
카타부터 죽여.
너 이 새끼.
Hi hi.
좋아. 더블 킬.
가자.
그거 아세요? 님들 저한테 큐더블유에 킬딸 당했어요. 에?
안걸 안공.
아.
어.
에?
억제기나 밀자.
그래.
아, 왜 나, 아, 난, 아, 나 더블유 피함. 이제 더블유 무빙 막.
너 맞음?
그니까, 안 맞았어, 나.
맞음. 맞았어.
여기 안 떴어.
안 닿았어? 아, 미니언 때렸나, 내가? 멍청한 놈. <clears throat> 야, 좀 따갑다, 여기. 어딜,
와, 씨. 피업하는 것 봐.
<laughs> 내가 지금 피업이 이십.
난 분명히 형이, 아, 피가 많이 까이면 내가 먹어줘야겠구나 하고 딱 가만히 있었는데 안 달아.
야, 온다.
야, 나 먹어줘. 아파. 포탑.
내가 도발할게. 피했어.
너무 박물관에 나올리는 딱다리야!
와.
야, 이게 내가 왜 걸리냐! 야. <laughs> 저게 내가 걸리.
아, 개웃겼다.
야!
일 킬. 아, 세주.
와, 점멸 봐.
트리플 킬.
게임 끝나겠네.
아니.
하이롱? <laughs> 하이롱?
과연 우리 이제는 quadra kill은, 아!
아니.
철거 들어갑니다.
아, 쟤 개싫어. 궁으로 두꺼비 뺏을 거야.
철거 철거.
이렇게.
못 뺏었지.
아니, 뺏었어.
어.
어? 안 먹네. 못 먹어? 네가 안 먹으면 귀환을 못해. 알겠어?
<laughs> 진짜 왜?
난 네 궁 있을 거야.
<laughs> 와, 진짜 인성 봐. 어?
암인데?
야, 탐켄치. 나랑 같이 궁으로 가.
궁 없어.
어.
궁 없어.
아, 궁 이제 생겼잖아.
어?
생겼는데? 궁.
탑에 가가지고 썼어.
뭔 소리야, 너 초록불 들어와 있는데?
응, 차단.
음. 뭐래? 나 이십 초 남았는데.
어, 너 초록불 들어와 있어?
조금만.
형 꺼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야, 너 초록불 들어와 있어. 옆에.
아니야, 나 십 초 남아, 십오 초 남았어, 지금. 못 써.
그래? 어, 이상하네.
방금 썼거든. 아, 저 관통이야, 저거?
아, 패드립 누가 하냐, 요즘.
아니, 난 그냥 이름만 불렀을 뿐인데? 와우.
야, 점멸 뺐어.
반응 속도 봐.
누구? 누구 반응 속도?
어, 야, 잘했어. <clears throat>
간다.
수고.
와, 세주아니 혼자.
아싸, 뺏었다. 좋아, 뺏었다.
어, 나 다 뺏겼어. 그냥. 자, 빨리 와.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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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
와, 삼인궁 썼어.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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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 어, 어, 어.
오, 니 피 보소. 좋아, 이때다! 성공.
오, 나 여기까지 왔어.
난 적군집 도착.
어. 요호호호. 딜량 봐야지.
음.
어, 나 S 마이너스 떴어.
B 플러스.
자, 나는 에이플. 야, 딜량.
삼 등.
아지르 딜량 뭐냐?